팬티 벗었는데 팬티 좀 입어야겠다. 아, 나 팬티 벗고 있거든.
아, 씨발 진짜 벗었네. 어, 지랄 뭔데?
야, 찍으면 안 되지 임마.
어, 뭔데?
야, 화면 돌리면 뭐야 임마.
얘들아 이거 뭔데 그거? 됐다. 시청자 수 좀 신경 쓰지 마라. 지랄 3명 남았나? 그러면 썸네일로 어그로 좀 끌어볼까?
다음 장난감은 너야.
지랄 한 명 빠졌다. 최세대 중에서 형은 얼굴로 몇 등이라 생각해요? 지랄. 솔직히? 뭐 기훈이랑 문찬이 1, 2등 하고 그 다음 내가 알겠나? 지랄. 표정 관리 안 되노. 1등 기훈, 2등 문찬, 3등 햄벅, 4등 성민, 5. 아유, 뭐 그런 말을 했다고 책임을 주노. <laughs> 말이 되는 소리래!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오늘 불토인데. 지랄. 문찬 안 자고 있었네. 문찬 놀래? 아, 오늘 근데 좀 심심하다. 토요일이라서 얘들아 놀긴 놀아야 돼. 맞잖아. 뭐하고 놀 거냐고? 그럼 뭐 동성론 한번 싹 한번 이렇게 한번 볼래? 우리 집에서 숨바꼭질. 딸딸. 알겠다. 그럼 내일 2시에 킬 수 있으면 켜볼게. 네, 킬게. 자, 약속. 자, 빨리. 저는 갈게요 이제. 방송 끄고 전화했는데 이 새끼가 갑자기 안 나올 것처럼 말을 하네. <laughs> 그래서 제가 잡으러 가려고요. 그래서 지금 문찬이 집에 갑니다. 지랄! 사장님 정말 죄송한데 혹시 에어컨 틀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아유, 살이 쪄가지고. <laughs> 왕자궁 가영. 무슨 뜻이야? 왕자 궁에 간다고 궁.
발정난 수컷 멧돼지가 있습니다.
쏘리. 아유, 난 또 존나 큰. 여기가 문찬상노 집인 걸까나? 아, 비번 뭐였지? 지랄, 비번 틀렸다. 문찬! 기다리면 열어줄 거야. 나니 고래. 한 판 더 하고 있네, 문찬. 아, 우리 오늘 놀기로 했는데. 아, 스게 문찬상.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있어. 아, 있어. 아, 있어. 아, 있어. 아, 있어.
한 판 끝나면 꼭 해야 되는 거 있거든. 노래 연습. <laughs> 아무렇지 않은 일상 속에 난 사실 사랑한단 말로 부족해.
진짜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네. 네 평소 모습 그대로. 씨발 방송인데. 같이 놀 친구 없나?
봐봐라.
지랄. 뭐한데.
저 멀리서 나를 친구 자는 것 같다.
지랄. 아, 원래 다음 곡 불러주나?
<laughs> 원래 불러주는데 친구 자나 보네.
지랄. 존나 재밌는 사람이네. 뭐하지? 얘들아, 뭐 할까? 추천 좀.
<laughs> 뭐 이거?
지랄 뭔데?
야, 뭐 이거?
지랄.
야, 침대 꺼지고 이거.
야, 개식하네. 내가 앞으로 다가갔을 뿐인데 침대가 꺼져서 이렇게 된 거야?
어? 씨발 돌았네 이거.
지랄.
팬티 벗었는데 팬티 좀 입어야겠다. 아, 나 팬티 벗고 있거든.
아, 씨발 진짜 벗었네. 어, 지랄 뭔데?
야, 이거 찍으면 안 되지 임마 이거.
어, 뭔데? 얘들아 이거 뭔데 그거?
화면 돌리면 뭐야 임마.
용인노.
보면은 너희들 만지고 싶잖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만지고 싶잖아. 그냥 보기만 할 거야.
그냥 나갈래 안 나갈래?
나가려면 나가자.
응, 빨리 준비하세요.
응.
문자 아무리 봐도 뭔가 폰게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폰게임 안 해?
햇님들 밥은 먹었냐고요? 됐어요. 살 뺄 겁니다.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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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나 시켜 먹까? 소통방송 할래?
그래 되고.
그러자 그럼. 오늘 안 나가고. 잠깐만. 지랄 이럴 거면 그럼 우리 놀려고 모인 게 아니라 또 방송하려고 모인 거네.
유튜브 각이잖아 임마 바보야.
너 목이 왜 이리 많노?
미순아, 미순아 일로 와봐. 나 키우는 모기다.
야, 야는 뭔데?
영순이.
지랄.
<laughs> 영순이 죽고 있나?
어, 영숙이 잘 가래.
괜찮다.
애완목이 좋대.
1수위랑 2수위랑 3수위까지 있거든.
지랄.
<laughs> 뒤에 프킬락 뿌려도 안 죽어요.
존나 많네.
다른 파리, 나방 이런 아들 죽거든.
응.
모기는 그냥 거뜬하게 이래 다닌다니까.
니 피 빨아서 가는갑다.
그냥 이래 다니고 있어 진짜로.
어.
그 새끼들 안 죽은 지 2주가 됐어.
에프킬라 뿌렸는데.
아, 임마 이거 또 꼬치 놔두고 다니나. <laughs> 또 놔두고 다니네 집에.
아이.
아, 뭐야? 영수 일로 와봐라.
아우 됐다. 아들 많은데 남사 싫었구나.
일로 와봐라.
하지마.
살아있냐?
아, 지랄.
살아있냐?
아, 오빠야 남사 싫었구나.
살아있냐?
오빠야 남사 싫었구나. 아, 이 새끼. 아, 좀 그만해, 이 미친 새끼야.
살아있냐?